궁금한데요. 두 분이 좋아하시는 음악, 즐겨 들으시는 음악 가져와 달라고 미리 부탁드렸어요. 그죠?
네.
네.
어떤 노래 가져오셨는지 예원 씨부터?
일단 저는 이문세 선배님의 알 수 없는 인생을 신청곡으로 가지고 왔어요.
네.
알 수 없는 인생.
아, 뭔가 잠겨있네요, 뜻이.
네. 그렇죠. 일단, 이유까지 이제 딱 원하시길래, 사실 요즘 듣는 곡 뭐예요?
네. 네.
하면은, 시스타의 Touch My Body요. 라고 얘기를 했겠지만, 의미를 부여하자면,
거짓말. <laughs>
네.
사실 저희가 뭐, 이렇게 2011년에 만났잖아요.
네.
네.
그때부터 지금까지 뭔가 달라진 것도 많을 테고, 좀, 그런, 좀 격려하고 싶은 것도 있을 거고, 서로 그냥 그래가지고, 정말 알 수 없는 인생이구나. 그런 상황에서 우리끼리 힘을 많이 주고, 많이 의지하자라는 의미에서, 네,
아.
네.
성공을 했습니다.
예원 씨 부담 있으셨었나 봐요. <laughs> 선곡할 때.
아, 그게 아니라 저희가 어제도 방송 때문에 만나서 같이 방송을 하나 했어요. 네, 예원 씨가 MC 있는 데에서.
그랬어요.
근데
맞아요.
거기서.
저희가 그때도 서로 곡 정했냐고 물어봤거든요.
네.
그 전에.
네.
서로 곡을 둘 다 못 정해가지고 좀 끙끙대고 있었거든요.
아,
뭐하지?
너 뭐하냐?
뭐하지?
너 뭐해요?
그렇게 부담 가지실 필요 없는데.
이러면서.
아, 정말. 일단 그래도 어쭈 고마워요. 선곡에 이렇게 신경 써줘서.
아, 아닙니다.
<laughs> 그런데 정말, 정말 부담감이 느껴지는 그 선곡이네요. 알 수 없는 인생. 이 노래를 <laughs> 들고 오시다니.
그쵸? 약간 되게 아이러니하면서도 굉장히 좀 슬퍼지기도 하고, 그렇지 않아요?
네.
예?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예원 씨의 신청곡 이문세의 알 수 없는 인생은요, 잠시만 킵해두고요. 보라 씨 신청곡 얘기도 들어볼게요.
네.
보라 씨는 어떤 노래 가져오셨나요?
저는, 제가 요즘에 정말로 이렇게 듣는 노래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좀 어려웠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좀 재밌게 보는 드라마가 있어요.
네. 오.
운명처럼 널 사랑이라고 지금 이제 MBC에서 장혁 선배님과 장나라 선배님이 같이 하는 드라마를 하는데 그걸 제가 지금 너무 재밌게 보고 있거든요.
네. 아. 네. 재밌어요?
네.
우와. 박수를.
뭐야? <laughs> 장혁 선배님이 이게 트레이드마크예요.
아, 그래요?
가지고. <laughs> 웃는 게.
몰랐잖아요.
그래서 이제 백아연 씨의 캐논의 아침이라고 그 OST를 저는 신청을 했어요.
아. 아, 오스트 들고 오셨구나, 오스트.
네. 네네네네.
아, 그래요? 그럼 정말 요즘 빠져 계시는 노래인 거네요. 빠져 계신 드라마의 오스트니까요.
네.
오, 그래요.
그렇습니다.
선곡 이렇게 해오시죠, 예원 씨.
그러게. 정말 심오하게 골랐거든요.
이렇게, 아, 생각 많이 하셔가지고.
이거 그러면은 나중에 한 번 더 써먹어야 되겠어요. 알 수 없는 인생. 근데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 좀 잘 고른 것 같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네, 의미도 있고.
네.
아, 근데 우리 여자들의 모든 것은 이미 끝났잖아요. 그죠?
네.
지금 신청곡 얘기하고 있는데, 마치 저희한테 하는 듯한 질문이 왔네요.
네.
5437님, 여자들은 왜 말이 많을까요? 라고.
아, 말 많은 이유는요, 살 빼려고?
네, 이걸로 모든 운동을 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칼로리 소모를 여기로 해요.
집에 가면 입이 힘이 없어가지고 축 처져요.
말로요.
네.
아, 정말 예원 씨. 예원 씨 입은 그렇게 처진대요.
아.
<laughs> 3422님, 여자들의 무엇 계속하는 것 같아요.
네.
별거 아닌 얘기해도 사춘기 소녀들처럼 웃네요. <laughs> 라고. 그러게요. 우리 참 낙엽만 굴러가도 참 깨르르 깨르르 웃네요.
네,
그죠?
그러게요.
아.
그래서 이제 이렇게 친구들 만나는 것 같아요.
그러려고, 웃으려고.
맞아요.
그렇죠. 알
네.
네.
수 없는 인생이에요.
네.
장혜원님이 두 분 다 선곡할 때 부담스러웠던 거 확 느껴져요. 라고.
느껴지셨어요? 아이고.
맞아요.
자, 그러면 그 부담스러웠던 그 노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씨가 신청하신 캐논의 아침, 백아연 씨의 곡이죠. 드라마 운명처럼 널 사랑해 빠져 계시다고 그 OST 듣고 싶으셨다고 하셨고, 그 후에 이어서 예원 씨가 신청하신 이문세의 알 수 없는 인생 들을게요.
네. 네.
<laughs> 부담감을 너무 드렸었던 건가요? <laughs> 선곡이. 이어드릴게요.
까만 밤하늘에 눈부신 별빛이 물들면 내 맘속 별 하나 숨겨둔 그댈 그리죠. I don't know why 눈물로 그댈 지워낼수록 점점 선명해지는 그댄걸요. Don't go away. 긴 밤 지나고 햇살 비출 때 내 손끝에 그대 온기 전해지기를. My everything, my destiny. 자꾸만 나의 맘이 그댈 향하네요. 눈을 뜨면 들려줘요 날 사랑한단 그 말 sweet melody. I don't know why 눈물로 그댈 지워낼수록 점점 선명해지는 그댄걸요. Don't go away. 긴 밤 지나고 햇살 비출 때 내 손끝에 그대 온기 전해지기를. My everything, my destiny. 자꾸만 나의 맘이 그댈 향하네요. 눈을 뜨면 들려줘요 날 사랑한단 그 말 sweet melody. I'm in love with you. I never felt this way. 그댈 알아요. 이런 내 사랑을. You stay in my heart forevermore. 밤이 내려올 내일 나 기다릴게요. 눈을 뜨면 들려줘요 날 사랑한단 그 말 sweet melody.
언제쯤 사랑을 다 알까요? 언제쯤 세상을 다 알까요? 얼마나 살아봐야 알까요? 정말 그런 날이 올까요? 시간을 되돌릴 순 없나요? 조금만 늦춰줄 순 없나요? 눈부신 그 시절 나의 지난 날이 그리워요. 오늘도 그저 그런 날이네요. 하루가 왜 이리도 빠르죠? 나 가끔은 거울 속에 비친 내가 무척 어색하죠. 정말 몰라보게 변했네요. 한때는 달콤한 꿈을 꿨죠.
가슴도 설레었죠. 괜시리 하얀 밤을 지새곤 했죠. 언제쯤 사랑을 다 알까요? 언제쯤 세상을 다 알까요? 얼마나 살아봐야 알까요? 정말 그런 날이 올까요? 시간을 되돌릴 순 없나요? 조금만 늦춰줄 순 없나요? 눈부신 그 시절 나의 지난 날이 그리워요. 어쩐지 옛사랑이 생각나죠. 당신도 나만큼은 편했겠죠. 그래요, 가끔 나 이렇게 당신 때문에 웃곤 해요. 그땐 정말 우리 좋았었죠. 하지만 이대로 괜찮나요? 충분히 사랑했죠. 추억은 추억일 땐 아름답겠죠. 언제쯤 사랑을 다 알까요? 언제쯤 세상을 다 알까요? 얼마나 살아봐야 알까요? 정말 그런 날이 올까요? 아직도 많은 날이 남았죠. 난 다시 누군가를 사랑할 테죠. 알 수 없는 인생이라 더욱 아름답죠. 언젠가.